안녕하세요. 공방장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버닝부시라고 하는 공방 운영 중이고요. 그 안에 이제 버닝부시라는 캠핑용품 브랜드랑 그리고 이제 주한 프란시스 기타웍스라고 하는 이제 핸드메이드 기타를 만드는 곳입니다.
그럼 현재 공방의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부산 자천동에 있습니다. 여기 원래 되게 조그만한 5평도 안 되는 곳에서 이렇게 작업하다가 이제 옮겨야 돼서 이제 하다가 마침 집도 이 근처로 이사 와야 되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알아보다가 이제 보니까 이제 가구거리가 앞에 있어요, 여기. 그래서 뭐 그래도 뭐 나무라든지 뭐 이런 인프라든지 갖춰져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공방장님께서는 목공을 처음으로 접하시게 된 계기가 있다면,
제가 이렇게 딱히 목공을 배운 적이 없어요. 원래 하던 일이 이제 음향 감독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건축 음향도 이제 설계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고, 그거 하면서 현장에서 이제 목업하시는 분들하고 좀 이렇게 좀 트러블이 좀 많아요. 도면과 설계대로 안 되고 이제 좀 다른 경우가 좀 많고 해달라면 안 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이제 그 전에 다니는 회사 이제 옥상에 조그만 옥탑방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공구를 하나 두 개 이제 갖다 놓으면서 거기서 혼자서 이제 작업해보고 뭐 찾아보고 하면서 이제 만들 것들도 만들어가지고 이제 사용해보고 뭐 그래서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 소리라는 관련된 일을 하고 거기 이제 사운드 디자인을 하고 음향 감독 일을 하고 하다 보고, 원래 또 이제 기타는 어렸을 때부터 계속 연주했었던 연주자였고, 그래서 나무로 만들면서 무엇이 가장 내가 제일 잘 아는 거, 가구 만드는 거 잘 모르겠고 <laughs> 근데 악기랑 스피커는 워낙 잘 아니까 전공 분야고 그래서 전공이고 그러니까 이제 직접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만들게 된 거죠.
아까 말씀하신 그 캠핑용품도 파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시다가 이제 캠핑용품도 같이 이제
네. 캠핑은 취미로 다녔어요. 다녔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캠핑용품을 돈 주고 사면은 와이프들이 싫어합니다. 이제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뭐 10만 원씩 뭐 너무 20만 원씩 하니까 그냥 내가 그냥 뚝딱뚝딱 만들어 가지고 그냥 보여줬어요. 보여주니까 와이프가 이거 몇 개 만들 수 있냐고, 일주일에 뭐 시간 남을 때 만들면 두세 개 만들겠지 하면서 자기가 팔아보겠대요. 그래서 그냥 스마트 스토어를 만들고 그 상품을 올렸는데 그 상품이 너무 많이 팔리게 된 거죠. 계속적으로 팔리고 이제 그거에 파생돼 가지고 이제 여러 상품들이 이제 생겨나고, 그러면서 이제 캠핑용품은 그렇게 이제 시작한 것 같아요. 취미로 그냥 만들었죠. 그 정말 만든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 처음에 정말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짝대기 두 개 붙여서 만듦새도 별로 좋지 않아요. 그 대신 아이디어를 좀 넣었죠. 자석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서 들고 다니기 편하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뭔가를 얹어서 쓸 수 있는 요걸 만들었었고요. 처음에 정말 못 만들어가지고 보면 아직도 단차도 못 맞춥니다, 이게. 자석도 삐져나오고. 그래서 이제 이게 판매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상품성도 갖춰야 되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요 라우터도 별로 이쁘게 안 쳐져 있고요. 이제 요거는 판매되는 실제 상품인데 확연히 틀리죠. 확연히 틀리고 단차도 하나도 없고, 예, 만듦새도 이제 굉장히 훌륭하게. 그런, 요 하나만 판매됐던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파생품이 나오게 돼요. 이 상판을 이제 사시게 되면 이렇게 다리로 테이블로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여러 가지 파생품이 나올 수 있게, 네, 그렇게 시리즈로 계속 나온 거죠. 저게 테이블도 됐다가 의자도 됐다가 뭐 얹어서 쓰는 것도 됐다가 뭐 여러 가지 상품이 이제 파생되게 돼요.
의자도. 이 캠핑용품을 계속 같이 병행하시다가 이제 다시 악기 쪽으로 좀 더 집중을 하셨다고 하시는데,
네. 원래 만들고 싶은 걸 만들고 싶었어요. 원래 만들고 싶은 걸 만들고 싶었는데 그 실력이 악기를 만든다는 거는 좀, 예, 조금 더 어려운 엄청 고난도 작업이었는데 그때 만들었으면 매우 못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이 작업들을 캠핑용품들을 만들고 나무를 만들고 가구 주문 들어온 것도 가구도 만들고 뭐 그러면서 노하우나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이 축적됐고 그 사이사이에 계속 만들었죠, 악기를. 계속 실패했는데 지금은, 예, 굉장히 실패하진 않고 잘 만들고 있고 그 과정을 통해서 아마 지금의 악기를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나무를 다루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익숙치 않은 사람이었어요. 예, 굉장히 힘들었고 시행착오도 많이 있었고, 예, 막말로 삽질을 엄청 많이 했죠. 배운 게 아니라서.
기타를 만들 때 좋은 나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혹시 그 갖고 계시면 몇 개 그 나무들의 특징하고 그 나무 좀 한번만 소개시켜 주세요.
지금 만들고 있는 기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지금 만들 작업 중인 이제 일렉 기타에 쓰는 이제 body입니다. 작업 중인 body고, 여기 보면은 요건 조금 흔한 나무예요. 앞에 top은 walnut인데 이렇게 보면은 그냥 일반 walnut 같지만 이게 이제 마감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 이제 이렇게 프레임이라고 하거든요. 결이 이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홀로그램처럼 walnut 작업하시다 보면 나무 이렇게 비춰보면 홀로그램처럼 보이거든요. 빛에 비춰보면은 더 선명하게 이렇게 호랑이 무늬처럼 이렇게 도색을 하는 게 아니고 요 나무 결을 그대로 살리기 때문에 이 뒤쪽은 그 대신 무늬가 밋밋하지만 음양목으로 굉장히 훌륭한 마호가니라는 나무고요.
마호가니는 예전에는 고급 가구에 쓰였는데 지금은 없어서 악기에 쓰기에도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입 자체가 금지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거기 미국에서 정식적으로 악기목으로 허가 받아가지고 극소량입니다. 무게가 딱 제한됩니다. 한 번 살 수 있을 때 딱 한 대 만들 수 있을 분량씩밖에 이제 못 받아요. 그래서 주문을 하면은 한 대 만들고 또 다음 주문에 또 한 대 만들 양을 받고요. 예, 이거는 하와이안 코아라는 나무입니다. 하와이안 코아인데 말 그대로 하와이에서만 나는 나무예요. 이것도 좀 개인이 구하기 힘듭니다. 이 나무가 많이 나오지도 않기 때문에 이제 대량으로 기타 생산하는 그런 회사에서도 이 나무로는 악기를 못 만들고요. 거의 리미티드 에디션이나 뭐 그런 식으로만 들어가고, 그리고 이게 아무리 많이 만들고 싶어도 1년에 생산, 이 나무가 나오는 양이 정해졌기 때문에 딱 극히 몇 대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붙어서 나오거든요. 이 반을 갈라가지고 북매치로 펼치면 데칼코마니처럼 20cm짜리 단판인데 그거를 정확하게 반을 갈라서 모양을 이렇게 딱 펼쳐가지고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한 판처럼 보이게 맞추는 거예요.
네, 한판처럼 보이네.
그리고 여기 또 이제 요런 데도 중요한 건데, 악기목은 이게 진동이 고르게 퍼져나가게 되기 때문에 요 절반을 그냥 가르는 게 아니고 요 결이 지금 여기 시옷자 딱 보이시죠? 나무 결도 좌우 대칭을 딱 맞춰줘야 돼요. 안 그러면 소리가 제대로 나잖아요. 원래 나무, 여기 나무 결입니다. 이게 메이플인데 spalted가 이게 생긴 겁니다. 간단하게 spalted는 가구에 잘 안 쓰여가지고 나무가 이렇게 결이 생기고 특이한 무늬가 생기는 게 약간 fungus라고 곰팡이나 아니면 어떤 상처나 외부나 옹이 근처나 뭐 이런 데서 이제 변성이 생기면서 생기는 문제인데, spalted가 생기고 나서 그쪽이 썩어서 없어져 버립니다. 근데 이렇게 선이 싹 가해졌는데 그 시기에 맞춰서 이렇게 베어지면 걔가 그 상태 그대로 얘가 이쁘게 이렇게 자리를 잡습니다. 네, 이렇게 선이 가해지고 여기는 계속 얘가 살았다면 여기는 썩어서 없어져 버렸겠죠. 근데 이렇게 선이 가해지고 이렇게 딱 벌목이 되니까 이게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는 거죠. 마감이 올라가면 거의 금색처럼 반짝입니다. 금색 같습니다. 검정색은 더 심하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음향목으로도 쓰이기에 좋죠. 잠시만요. 그럼 이거는 이제 또 하나 넥이 지금 깎아 놓은 게 없어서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여기 브릿지, 요 브릿지라고 여기 줄 감는 거 이게 이제 튜너라거든요. 근데 요거 두 개 빼고는 전부 다 이제 다 만드는 거예요. 다 만들고 뭐 요런 것까지도 이제 나무로 하려고 하고요. 요 뒤에 요런 것도 최대한 나무로 할 수 있는 거 다 나무로. 요 뒤에 보면은 구하기 힘든 나무죠. 자단이라고 로즈우드입니다.
앞에도 로즈우드지만 약간 연한 로즈우드를 써가지고 기타 넥을 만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기타 넥을 로즈우드를 구하실 수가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크기의 로즈우드를 갖춰야 되고, 그리고 이제 기타를 제재를 할 때 그 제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quarter sawn이라고 해서 quarter sawn으로 제재하고 나면은 좀 로스 양이 많고 같은 이제 나무를 베도 별로 얼마 안 나옵니다. 그래서 quarter sawn이라는 방식으로 제재된 목재로 이제 그걸 이제 기타 넥을 작업하고, 이 로즈우드도 이제 수출 수입이 조금 힘든 나무인데 이것도 이제 허가받아서 악기목으로 다 건조까지 다 돼가지고 제가 받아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기타는 연주자들이 쳐보고 이제 엄청 소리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든다 하고, 확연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제일 좋은 기타랑 비교해서 쳐봐도 예, 진짜 이게 조금 좋다 이런 게 확연히 확 차이가 나는 게 느껴져요.
그럼 공방장님 기타 하나 만드는데 그러면 대략적으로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예전에는 1년 동안 만들어도 완성이 되지 않고 그냥 만들다 버리고 만들다 버리고 하는 건데, 동시에 두 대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한 2개월쯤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공정이 비슷하니까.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 거는 악기를 만들 때 여러 대를 동시에 만들면은 별로 악기 만드는 과정에 오차율이 발생해가지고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퀄리티가 낮아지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한 대를 만지기 시작하면 요게 완성될 때까지는 다른 기타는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요 기타 만들 동안 그 쟤네가 준비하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게 악기가 이제 아무리 건조가 잘 돼도 이제 이렇게 대패질하고 이제 saw를 이제 잘라놓고 전각재를 만들어 놓고 한 일주일 정도는 냅둬놓거든요. 그러면 또 맞춰보면 안 맞아요. 그거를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또 맞추고 맞춰놓고 있으면 더 이상 자리가 이제 안 움직이고 딱 자리 잡는 날이 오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얘가 이렇게 붙여지면서 깎여지고 작업이 되고 이런. 이게 이제 일렉 기타의 소리를 받는 픽업이란 부품입니다. 이 픽업이란 부품은 간단하게 그냥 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이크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석에 코일이 감겨 있어요. 근데 그거를 직접 요거는 저희가 직접 코일을 감아서 만들고 있어요. 만들고 있는데 뭐 요거 이제 humbucker라고 하는데 두 개 정도 감으려면 보통 10,000바퀴는 넘게 감아야 돼요. 기타리스트들이 알고 있는 전설적인 사운드, 좋은 소리는 언제 나온 기타냐면은 50년대 후반부터 70년대 초반까지 생산된 기타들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기술이 없어서 그걸 사람이 다 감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현대 기술로 재현해가지고 복각하려고 하니까 재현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걸 계속 고민하고 사람들이 연구해낸 결과 목공 작업하고도 비슷한 거죠. 사람의 손길이 들어가면서 그 불규칙성이 들어가요. 거기에. 아무리 해도 머리카락보다 얇거든요, 코일이. 머리카락이 그거를 이제 사람이 잡고 이렇게 감고 속도를 변하면서 이제 감아주는데 거기서 규칙적으로 절대 못 감죠. 기계에 비해서. 그래서 그 변칙에서 오는 변칙성이 좋은 소리를 만들어내요. 그게 예, 안에 인간미가 들어간 거죠, 이제.
그 공방장님 공방 소개 한 번만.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 이거 공방을 해야 될까 하면서 slide saw 같은 것도 없고 막 그래서 엄청 고민했죠. 그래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CNC 작업은 그냥 기타 바디 아웃라인을 디자인해 놓은 그 상태로 만들어내는 그 정도입니다. 사람이 하는 게 더 빨라요. CNC 무지 느립니다. 많이 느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물건입니다. 그게 하다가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실수하는데 비싼 나무 가지고 실수하면은 진짜 그냥 막 진짜 때려 부수고 싶을 정도고 막 진짜 울고 싶습니다. 진짜 갖다 버리, 저 CNC에 들어가기 전에 나무 밴딩하고 그 나무 추리고 이렇게 전각재 만들고 그 앞에 엄청난 시간을 투자했는데 얘가 구멍 하나 잘못 들어오면 그냥 갖다 버려야 되거든요. 그 컴퓨터하고 같이 이제 마하3 그거 가지고 이제 돌리는데, 그래서 그게 싫어가지고 컴퓨터 없이 바로 여기 DSP가 내장된 이제 컨트롤러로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걸 하면 그게 좀 말썽 덜 부리는데 저는 이제 그거 안 하고 이제 도면 자체가 좀 복잡하고 여러 개 가공을 해야 되니까 컴퓨터 연결해서 하는데, 아, 말썽 진짜 많이 부립니다. 이거 진짜 아기자기한 이동식 수압 대패입니다. <laughs> 진짜 조그만하죠? 조그만한데 딱 여기 제가 가공할 만큼의 딱 폭이 있거든요. 여기 테이블용에서 여기 요 폭이 아마 이게 제일 넓은 걸로 알고 있어요. 26cm인데 한 25cm까지 가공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엄청 좋아합니다. 이러고 옮겨 어디서든지 작업을, 어디서든지 수압 대패를 칠 수 있어요. 저 집 밖에서도 칠 수 있습니다. 호스를 이렇게 전에 있던 작업실은 집진기를 이렇게 배관을 다 해가지고 이게 개폐 형식으로 했는데 와서 보니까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집진기 있으면 그냥 호스를 마운트 해가지고 그냥 씁니다. 많이 할 때는 정말 많이 하긴 하는데 그래도 그 반복 작업이라 가지고 이 마운트해서 쓰고 집진기를 엄청 사랑합니다. <laughs> 되게 흡입력이 되게 좋아요. 흡입력 좋고 조용하고. 제가 진짜 많이 쓰는 거는 요 라우터. 예전에 캠핑용품이 많이 나갈 때는 1년에 한 2대씩 가공을 했어요.
제가 먼지 날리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제 어려서 계속 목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이 먼지가 감당이 안 되는데, 라우터, 이게 집진기 없이 라우터를 치니까 한 이틀 일하니까 톱밥이, 그 나무가 그렇게 톱밥이 많이 나오는지 나 진짜 그렇게 몰랐어요. 대패 치고 막 라우터 치니까 막 진짜 요만큼씩 쌓여있고 막. 근데 샌딩하고 나면은 그 먼지가 너무 많이 나고, 그래서 요건 딱 이렇게 딱 샌딩 베드 이렇게 얹어서 집진기 밑에 이렇게 호스 밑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하고 샌딩기 이렇게 요것도 연결돼가지고 같이 흡입되면서 이렇게 먼지가 위아래로 이렇게 빨리게 돼요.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완성. 이렇게 해서 탈환하면 이제 이렇게 꽂았어요. 이렇게 쭉 하면 여기로도 빨리고 여기로도 빨리고 여기 안으로도 빨려 들어가고. 이게 생각보다 이제 먼지가 많이 안 날립니다.
먼저 와야 할래.
그래서 작업할 때 마스크 이렇게 제가 호흡하면서 이제 호흡기로 들어가서 좀 많이 없죠. 거의 없죠. 뭔가를 만들면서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게 치수라든지 가공물이 깨끗하지 않은 것들. 그것들을 막 고민하다가 처음에 이제 제일 처음 산 게 이게 날이었어요. 쏘비트에 보니까 테이블쏘. 저는 잘 모르죠. 그래서 그냥 저희 와이프가 모르면은 비싼 거 사라 했다 하면서, 모르면 비싼 거 사라 하면서.
처음에 다
그래갖고 그래서 이걸 딱 사서 달았는데 이걸 웬걸 너무 신세계. 요거 파는데도 그때 쏘비트밖에 없어가지고 쏘비트에서 계속 요거 날 사서 쓰고 돈이 안 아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사 쓰는 거 다 이런 거 날 종류는 전부 다 쏘비트. 그 드릴 비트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좀 이따가 저쪽 가면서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드릴 비트는 정말 많이 사서 쓰는데 이렇게 table saw, 이 제가 그러니까 바꾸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오래 쓰고 정이 들어가지고 아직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테이블 saw 볼 때마다. 그래서 한번 고장이 났는데 이렇게 모터 통째로 한번 갈았습니다. 돈 많이 주고 갈았는데 그냥 새거 하나 살 정도로 한 30만 원인가 주고, 얘 전체 다 60만 원 주고 샀거든요. 엄청 싸죠. 근데 지금 table saw 말고 원래 이제 전문가들이 쓰는, 제가 볼 때 <laughs> 전문가들이 쓰는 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눈여겨둔 게 있는데 아직은 일단은 제가 큰 거 언젠가는 바꾸겠죠. 이게 집진이 안 돼가지고 요 위에 거 뭐게요? 이거 거기 소스탑 거를 여기 달아가지고 뒤에서 요렇게 위아래로 집진하거든요. 먼지가 단 1도 안 날립니다. 잘라보면 진짜 안 날려요.
하나도 안 달리죠. 요게 지금 3마력을 풀로 당기는 건데 엄청 조용하죠. 엄청 조용해요. 다른 동네 집진기랑 틀리죠. 제가 쓸데없는데 두 개 민감합니다. 그 기하고 예, 냄새하고 치수 뭐 이런 거 쓸데없는 거에 집착하고 있어가지고 엄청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막 그랬죠. 여기 처음에 작업하고 시작할 때 나는 분명히 10cm로 잘랐는데 딴 데 가서 딴 데로 잡으면 10cm가 아닌 거죠. 이게 너무 또 오차율이 생겨가지고 정말 그 치수 맞추는 고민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자동 대패도 <laughs> 저는 이동식이에요. <laughs> 자동 대패도 옮겨가서 씁니다. 이렇게 옮겨가서 집진기 꽂아서 사용하고 안 쓸 때는 이렇게 이렇게 치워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저런저런. 보통 이만하잖아요. 저는 그런 거 깎을 일이 없고 진짜 기타 파츠 조그만한 거 요만한 거 들어가니까 여기 물려가지고 깎고 이러면서 진짜 깜찍하죠. 여기 저기다 요만해 얹어놓고 이렇게 <laughs> 망치로 이제 팩을 박아야 되는데 좀 힘들어요, 이게 생각보다. 근데 요렇게 임팩 갖고 육각으로 넣어서 이렇게 땅에 쑥 빨려 들어갑니다. 이렇게 빨려 들어가게끔. 여기 이제 우리가 이름 붙이기 easy drill pack인데 요거 만들기 위해서 요 이제 드릴 구멍이 있거든요. 요걸 이제 딱 이렇게 넣어가지고 드릴 프레스로 넣어서 이제 작업하려고 이제 프레스가 두 개예요. 제가 이 가공을 많이 가공할 때는 뭐 한 2,000개씩 작업씩 한 적도 있거든요. 근데 다른 일반 비트는 못 버텨요. 못 버티고 가공하다가 이제 안에 타고 막 다 깨지고 이게 들어가다가 이제 그냥 멈춰버리고 하는데, 유일하게 다 써봐서 디월트 뭐 유명한 거 다 써봤는데 쏘비트에서 나온 거, 쏘비트에서 나온 파는 길이들은 진짜 신뢰할 수 있어요. 이게 써보면은 이 마감, 이게 손도 덜 가고 워낙 깨끗하고 가공물 자체가 결과물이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사용 횟수가 아마 거짓말해서 한 100배, <laughs> 뻥치가 100배인데 10배가 넘어가요. 사용 횟수가. 진짜 정말 많이 사서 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거 쓰고 있다가 이게 조금 가공하는데 조금 날이 닳았다 싶으면 빼가지고 딴 거 가공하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요거는 좀 깨끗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딴 거 이렇게 쟁겨놨다가 다른 거 뚫을 때 그냥 막 쓰고 막 MDF 뚫을 때 막 쓰다가 이런 거 쓸 때는 새 거 날 끼우고 엄청 오래 써요. 이렇게 오래 쓰는 거 뭐 때문에 오래 쓰는지 그건 이유를 모르겠어요. 여기 요거에다가 쏘비트에서 나오는 목심이 있거든요. 10mm 탁 끼우면은 딱딱 진짜 칼처럼 딱 맞더라고요. 기분 좋게. 기분 좋아요. 그리고 제가 잘 모르니까 쏘비트에서 나온 손공구 있거든요. 망치 있는데 그것도 한번 쓰고 완전 신세계. 독일 망치인데 안에 뭐가 들었더라고요.
뭔가 자석이나 이런 거 요런 거 막 쳐서 넣는데 딴 거는 암만 쳐도 망치 자국만 남고 중요한 게 이게 안 들어가는데 걔는 살짝 탁탁탁 쳐도 이렇게 그것만 핀만 탁탁 들어가고. 그리고 매장에 이것도 야심차게 만들었었는데 이것도 되게 캠핑할 때도 쓸 수 있지만 집에서도 쓸 수 있는데 이게 분해가 되거든요. 저희 테이블이 이렇게 돼서 이게 반이 접혀져요. 이렇게. 네. 대부분 저희 모든 물건이 다 이렇습니다. 다 조립할 수 있게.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조립하고 설치하는데 굉장히 빠르게. 그렇죠. 대부분 다 이런 형태인데 아무튼 나무로 뭔가 만드는 게 고생스럽고 힘든데 그 값어치를 못 알아주는 것 같아요. 기타 앰프 소리가 납니다. 잘 납니다. <laughs> 제가 기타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누가 보고 있으면 기타를 잘 못 치겠어요.
공방장님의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고 하면 어떤 게 목표실까요?
목표니까 돈 드는 거 아니고 하고 싶은 거.
네.
<laughs> 세계 최고의 기타 장인이 되고 싶지만 그것보다 아티스트로 남고 싶어요. 그러니까 목공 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목공이 아니라 솔직히 하나하나의 개인적인 작품이잖아요. 저도 저의 작품을 남기고 싶고 그래서 아티스트로 불리고 싶어요. 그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돈이 막 벌리고 수익이 나는 사업을 접고 다시 기타를 만들기 시작하는 이유도 그런데 훨씬 큽니다. 죄송, 하나 더 있어요. 혹시 어쿠스틱 기타나 기타 만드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셔서 같이 뭐 협업도 해보고 싶고 이제 어쿠스틱 파트는 만들고 싶은데 뭐 인력도 좀 부족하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네요. 같이 뭐 이렇게 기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보면은 그 카톡이나 아니면 제 전화번호나 뭐 인스타나 뭐 어떻게든 접속하기 편할 겁니다. 홈페이지 주소는 따로 뭐 달아주세요, 주석을.
네, 따로 달아드릴게요.
네, 밑에 달아주세요.
네, 그럼 오늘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